농촌으로 가는 2030 청년들의 이야기, 주변에서 심심찮게 들어보셨을 텐데요. 하지만 현실은 이런저런 어려움의 연속입니다. 새로운 아이디어로 참신한 제품을 만들었는데 막상 어떻게 팔아야 할지, 특히 판로 개척에 애를 먹는 청년 농부들이 많은데요. 이들을 위해 지역 유통업계가 팔을 걷고 나섰습니다. 이재경 기자가 보도합니다.
올해 28살 청년 농업가 안신혜 씨. 30년 넘게 수제차를 제조한 어머니를 따라 4년 전 농업에 뛰어들었습니다. 어머니가 만든 차에 이야기를 더해 소비자들에게 차 문화를 전하고 싶었던 게 이유입니다.
하나의 사업이기도 하고 그 사업 안에서 어떤 사람들한테 고객한테 마케팅을 할 수도 있고 또 재미난 기획을 해볼 수도 있고 사람들하고 연계해서 같이 뛰어놀 수도 있고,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은 게 여기 안에 다 담겨 있었어요.
또 다른 청년 농업가인 유다빈 씨는 4년 전부터 아버지를 따라 지리산 흑돼지 가공업 일을 시작했습니다. 소비자에게 직접 제품을 설명하고 판매하는 일에 흥미를 느껴 뛰어들었지만 정작 판로 확보는 가장 큰 고민거리입니다.
사실 제가 처음에 들어왔을 때 제일 문제가 판로였어요. 그래서 저희가 나름 할 수 있는 건 하겠지만 사실상 직접적인 홍보나 이런 파급력 있는 이런 지원은 사실은 그런 쪽이 맞거든요.
지난해 경남의 40세 미만 청년 농업인의 신규 농업 경영체 등록 건수는 2,700여 농가, 전년 대비 122% 증가했습니다. 이들을 위해 유통업체가 나섰습니다. 경남의 청년 농업가 6명이 만든 100여 점의 제품을 전시하고 판매하는 장이 마련됐습니다. 기획부터 청년 농부들이 참여했습니다.
청년농부, 청년어부 등 컨셉을 발굴, 플랫폼화하여 경남의 농가의 우수한 상품들을 전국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알릴 수 있도록.
경남의 유통업체와 지역 청년가들이 함께 만든 지역 밀착형 상생경영이 코로나19로 위축된 지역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재경입니다.